일요일 오후 모처럼 나들이를 나온 이태훈 씨 가족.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지 다들 근사하게 차려입었는데요.
야, 오늘 우리 엄마랑 숙모 너무 예쁘시다.
한동안 엄마 속을 그렇게 썩이더니 어딜 간다고 난리야?
어디 가는 건데?
글쎄요. 엄마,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일단 가요.
기대에 부푼 어머니와 숙모를 한정식 집으로 모셔온 태훈 씨.
엄마, 여기에요.
그런데 어머니의 안색이 순식간에 바뀝니다. 아, 방 안에 누군가 먼저 와 있었군요.
너 이게 뭐야?
태훈이 너 우리 속인 거야?
아, 속인 게 아니라 어머니, 제발 한 번만.
됐어. 동서, 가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뭐라고요?
대체 왜 이들은 만나자마자 언성을 높여가며 대립하는 걸까? 이야기는 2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엄마, 저 왔어요.
왔나 봐요. 아,
아들 태훈 씨가 집에 온 모양인데요.
어서 와요.
엄마, 제가 말씀드렸던 사람이에요.
처음 뵙겠습니다. 조연주라고 합니다.
아, 참 이쁘게 생겼다. 자자, 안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인사합시다. 응? 들어와요. 형님.
들어와요.
대기업 연구소에 다니며 일밖에 모르던 태훈 씨가 처음으로 교제 중인 사람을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래, 양가 어른들은 다 계시고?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나이는 어떻게 돼요?
33살입니다.
아니 그럼 우리 태훈이보다 3살이나 연상이야?
아가씨, 그쪽을 생각해서 내가 하는 말인데 이렇게 키우는 결혼은 하는 게 아니야. 주제 파악을 좀 해야겠네. 그만 가봐요.
엄마.
견디기 힘든 냉대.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 달 뒤 태훈 씨의 어머니와 숙모가 현주 씨를 찾아왔습니다.
아가씨지? 우리 태훈이 맞선 못 보게 한 거.
아니에요.
걔가 어른들 말 거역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 줄 알아? 근데 지금 맞선 파토는 게 몇 번째인 줄 아냐고!
전 정말 모르는 일이에요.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지. 우리 태훈이랑 당장 헤어져요. 빨리 대답 안 해?
어머니, 그것만은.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밖으로 나가서.
이게 어디서 감히 이래라 저래라야?
폭언도 모자라 물까지 뒤집어 쓰고만 현주 씨.
다신 안 만난다고, 안 그런다고 대답 안 해?
죄송해요. 저 그것만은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이게 어디서?
아무리 얼음장을 놓아도 현주 씨는 결코 헤어지겠다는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서로 편할 턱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보, 하지 마.
할 말은 해야지. 얘들 부부나 다름없는 거 아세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사람 같이 산 지가 1년 됐어요.
뭐라고요?
어째 어머니는 금시초문인 듯한데 이건 또 어찌된 일일까요? 1년 전의 일입니다. 태훈 씨가 어디 멀리 가는 모양인데요.
이제 갈게요.
멀쩡한 집 놔두고 왜 기숙사는 간다 그래?
아, 출퇴근에 운전만 3시간이에요. 진짜 너무 피곤해.
그래. 아, 그럴 시간에 한숨이라도 더 자는 게 낫지.
주말엔 꼭 와야 한다.
하지만 태훈 씨가 도착한 곳은 기숙사가 아니었습니다. 열애에 빠진 두 사람은 가족의 눈을 피해 1년간 같이 살아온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 하루라도 빨리 결혼시키시죠.
아, 예. 정말 고맙습니다.
놀랍게도 두 사람의 결혼을 순순히 허락한 어머니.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나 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태훈이 앞으로 40평짜리 아파트를 마련해 놨는데 거기에 맞춰서 혼수도 채워주시겠죠?
어째 잘 넘어간다 했더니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옛 숙부가 세 분 계신데 예단은 그댁에도 다 보내야 되고.
저 어느 정도 생각은 하시는지.
남자가 준비한 집의 10% 이상은 예단으로 준비하는 게 보통이라던데요.
40평 아파트의 10%라면 그게 대체 얼마입니까?
대신 봉채는 섭섭지 않게 드리죠. 요즘 신부들은 꾸민비라는 것도 받는다지? 우리도 명품백 두어 개는 준비하마.
어머니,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나 인색한 사람 아니다. 할 도리는 해야지.
엄마, 요새 누가 그런 걸 따져요.
조카, 무슨 소리야? 우리 집안에서 그 정도면 당연한 거지.
넉넉한 태훈 씨 집안과는 달리 조실 부모하고 혼자 힘으로 살아온 현주 씨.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어머니, 제 형편으로 그 정도는.
그만해. 네가 뭐가 아쉬워서 그 많은 돈을 갖다 바쳐가면서 결혼을 해? 됐어.
뭐 그럼 더 말할 것도 없겠네.
잘 됐네요. 결혼 안 하는 걸로 하고 위자료는 드릴게요.
엄마, 제발 좀.
넌 가만히 있어. 현주양, 내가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으랬지? 위자료 생각해보고 연락해요.
형님, 그만 가시죠.
응.
엄마, 숙모, 엄마. 죄송합니다. 엄마.
온갖 모욕을 당하면서도 이별만큼은 피하려 했던 현주 씨. 하지만 이제 끝이 보이는 듯합니다. 두 사람은 이대로 헤어지게 되는 걸까요?
엄마, 엄마!
이건 놔.
엄마, 이렇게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엄마랑 숙모, 그렇게 속물이었어요?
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 넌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없어. 돌아가신 네 아버지가 이 꼴을 봤어봐. 동거를 해? 이게 어디서 동거를 해? 그런 거랑
아유, 형님, 혈압 올라가세요. 그만하세요.
너 결혼할 거면 나 죽이고 해.
엄마!
나쁜 놈.
엄마!
어머니는 며느리감인 조현 씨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이미 두 사람이 사실혼 관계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견례까지 갖게 되긴 했는데요. 문제는 상견례에서 일이 더 틀어졌다는 겁니다.
그래. 마음은 정했니? 얼마면 되겠어?
네?
위자료 때문에 연락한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런데 현주 씨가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듭니다.
이게 뭐니?
대체 현주 씨가 내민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임신 테스트기였습니다.
어머니, 저 아이 가졌어요.
예.
정말이니?
네.
갑작스런 임신 소식. 과연 현주 씨의 임신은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로부터 두 달 뒤 현준 씨와 태훈 씨는 무사히 혼례를 치르고 신혼여행까지 다녀오게 됐습니다.
여행은 좋았니?
네.
좀 더 푹 좀 쉬지 그랬어.
잘 쉬었어요, 어머니.
우리 진구 마음고생 많았지? 응? 아, 뭐 어떻게 그런 일이.
한 달 전.
아무래도 라텍스가 더... 얘가 어디 갔지?
그런데 그때
예. 아니, 너 왜 그래? 왜 그래?
어머니, 배가.
안타깝게도 현주 씨는 결혼을 한 달 앞두고 뱃속의 아이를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하고 석 달이 흘렀습니다. 현주 씨가 안정을 찾을 때까지 두 사람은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로 했는데요.
됐네.
응. 엄마, 저 출근해요.
어, 그래.
운전 조심하고 잘 다녀와.
네, 다녀오겠습니다. 자기야, 나 갔다 올게.
응.
시댁에서의 생활은 모든 것이 순조롭기만 했습니다.
다녀와.
그런데
예, 왜 그러니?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화장실 다녀와서 설거지 할게요.
그래.
며느리의 행동이 뭔가 미심쩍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몇 달 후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산책에서 돌아오는 길입니다.
아, 추워.
들어가세요.
아유, 고부간에 어딜 그렇게 다정하게 다녀오세요?
<laughs> 숙모님, 저 주세요.
아, 됐어 됐어. 이거 무거워서 안 돼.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유, 참.
뭘 또 이렇게 해왔어?
익모초 좀 다려왔어요. 너 지난번에 갖다 준 흑마늘 진액 그거 잘 챙겨 먹고 있지?
아, 그럼요.
근데 아직 소식이 없어?
네.
아, 동서. 얘 괜히 스트레스 주지 마.
아이, 걱정돼서 그렇죠.
들어가세요.
온 집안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며느리. 하지만 며느리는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 듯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을 비운 사이 숙모가 찾아왔습니다.
오셨어요?
어, 혼자 있었어?
네.
나 좀 봐. 일로 앉아봐. 계속 소식이 없어?
네.
그럼 나랑 같이 병원에 한번 가보자. 어?
병원이요?
응. 내가 엄청 잘 본다는 병원 알아놨거든. 한번 가보자. 어?
아니에요. 전 안 갈래요.
아우, 적은 나이도 아니고. 아니다. 말 나온 김에 지금 가자. 어? 일어나.
안 간다니까요.
얘가 왜 이래?
전 정말 괜찮아요. 제가 다니는 데도 있고, 숙모님이 주신 약도 있고, 전 정말 괜찮아요. 정말이에요.
기껏 생각해줬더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진짜 기가 막혀서. 이쁘다 이쁘다 해줬더니 참나. <laughs>
숙모님, 숙모님! 숙모님!
병원 가잔 말에 왜 이다지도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걸까요? 대체 현주 씨는 뭘 숨기고 있는 걸까? 오랜만에 외출에 나선 현주 씨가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모처럼 남편과 데이트 약속을 잡은 참인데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신음하는 현주 씨. 배를 움켜잡은 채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는데
현주 씨, 현주 씨 괜찮아? 왜 그래?
느닷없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진 현주 씨. 대체 무슨 일일까요? 현주 씨는 인근 병원 응급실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혹시 아내에게 큰 병이라도 있는 건 아닐까 태훈 씨는 좌불안석입니다.
선생님, 저희 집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의사의 얘기를 듣는 남편의 얼굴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애가 그냥 비실비실 대더니 대체 왜 그러는 거래? 응?
할 말을 잊은 듯 심각하기만 한 태훈 씨. 뭔가 큰 문제가 있는 듯한데요. 그런데 그때
자기야.
정신이 드니?
근데 여기가...
자기야, 어떻게 된 거야?
당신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태훈 씨, 무슨 소리야?
나 몰래 무슨 수술을 한 거냐고!
수술이란 말에 당황함을 감추지 못하는 며느리. 대체 어찌된 일일까요?
너 태훈이랑 결혼해라.
어머니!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네?
애부터 지워.
네?
애 지우고 결혼해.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우리 집안에 배부른 며느리라니 안 될 말이지. 남새스러워서 밖에 나갈 수도 없고. 혼전 동거, 혼전 임신. 말도 안 돼. 대신 애 지우면 아무것도 안 먹고 결혼시켜주마.
놀랍게도 시어머니가 내건 결혼의 조건은 바로 낙태 수술이었습니다.
실제로 조연주 씨에게 낙태 수술을 요구한 것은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이태훈 씨와 헤어질 수도 없고 시어머니를 거역할 수도 없었던 조연주 씨는 결국 고심 끝에 낙태 수술을 하기로 결정하게 됐는데요. 주변 사람들에게는 인공유산을 한 것을 비밀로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엄마, 대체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다 네가 저지른 거잖아. 식도 올리기 전에 임신이라니. 내가 왜 부끄러운 결혼을 시켜야 해?
아, 형님. 아, 요즘 그게 무슨 흉이 된다고.
어떻게 생긴 애를 지우게 할 수가 있어요? 그게 할 짓이에요?
얘도 하겠다고 한 거야. 나한테만 왜 이래?
당신도 그래. 나한테 말을 하지. 어머니가 시킨다고 수술을 받아? 나한테 상의도 없이?
미안해. 말할 수가 없었어.
하지만 현주 씨가 품고 있는 비밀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태훈아, 뭐 잘못된 거 아니니? 어? 아, 그렇지 않고서야 왜 이렇게 쓰러져?
설마 다시 아이 못 갖는데? 그런 거야?
불임 수술 받았잖아!
태훈 씨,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또 다른 수술을 받았다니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선생님, 수술은 어떻게?
수술은 잘 됐습니다. 아직 마취 중이니 회복실로 가보세요.
저기, 선생님. 우리 아들 내외가 둘이서 어떻게든 벌어먹고 살아야 하는데 우리 며느라기 루프 장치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임신 중절 수술 받은 상태라 루프 시술도 어렵고 또 해도 위험한 상태입니다.
우리 며느라이도 바라는 겁니다. 부탁드릴게요.
그게
지금 아니면 안 됩니다.
방금 낙태 수술을 받은 사람에게 피임기구 시술을 해달라니 이게 웬일입니까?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마취 중에 있을 때 피임장치인 루프 시술을 해달라고 의사에게 거듭 요청했고 결국 의사는 환자인 조현주 씨의 동의도 없이 루프 시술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며느리 조현주 씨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시술을 받고 자궁 내 피임장치를 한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어머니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본인 동의도 없이 그게 무슨 짓이에요? 대체 왜 그러신 거예요?
내가 이런 거한테 네 새끼를 낳게 할 것 같아? 이런 걸 내 며느리로 받아들이라고? 웃기지 마. 니들은 절대 같이 못 살아.
형님.
결국 며느리는 시어머니와 산부인과 의사를 상대로 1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